누구? <놔람> 좋아, 받아라! 보트핑 승리! 형들은 왜내 의견을 안 들어주지? 나도 할수 있는데 그렇다고 실망하면 안 되지 한번 겨어보라고 저랑 겨뤄봐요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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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미! 바 야! 야! 바로 타임! 마음이 올바른 성실의 만두지 못해 이 녀석들! 아부투핑 함부로 경쟁 시키지 마! 싫다면 어쩔 건데? 그야 당연히 널 캐치해야지. 어! 그 고전 받아주지, 저! <laughs>